안녕하세요. 모나리자의 뜨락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부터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래서 어, 요즘 날씨가 가을인지 겨울인지 모르게 이렇게 엄청 추워져 가지고 몸이 움츠러드네요. 어, 오늘은 제가 어, 지난번 여름에 사서 좀 마음고생을 했던 카나리아 금이 어, 완전히 그냥 변신을 했어요. 그래서 카나리아 금을 오늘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요 아이가 카나리아 금인데 지금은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여름에 어, 검게 이렇게 검은 어, 탄 것처럼 검게 변했던 아이였거든요. 어, 엄청 고생스러웠어요. 그랬는데 여름 지나고 찬바람 불면서 제가 생장점을 꼬집고 이렇게 긁어줬더니만은 풍성하게 자구를 만들어내 가지고 요래 이쁘게 변했어요. 그래서 분갈이한 영상을 오늘 담아보았습니다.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어, 보실까요? <laughs>
지난 여름에 뜨거운, 너무 뜨거운 폭염에 얘들이 잎이 여기에 다 생장점에 다 말르고 하엽지고 병을 해가지고 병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어, 말라서 걱정을 했더니만은 여름 끝무렵에 다 여기 뜯었어요. 뜯어가지고 위에 시원찮은 거, 얼굴 시원찮은 거 다 뜯어냈더니만은 요렇게 요렇게 얼굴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 한번요. 엄청 잘 크죠? 요렇게 뜯어내, 뜯어내 줬더니만은 완전히 그냥
새로운 얼굴들이 요렇게
어, 바글바글 올라가지고 요렇게 봐요. 여기 위에 여기 얼굴 떨어진 거 여기 바글바글 막 올라가지고 뭐 처음에는 솎아 줄까 어쩌까 했는데 얼굴 좀 크니까 이렇게 괜찮아지네요. 어, 안 솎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여기 다 얼굴이 다 뭉그러졌었는데 요렇게 <coughs> 지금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 그때 여름에 이제 하도 애들이 애가 이상해 가지고 아예 분갈이를 안 해줬거든요. 칠월 초에 얘를 사가지고 그대로 그냥 분갈이를 안 하고 화분채 놔뒀어요. 그 병을 막 얼굴이 뭉그러지니까 어떻게 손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 그냥 놔두고 이제 이렇게 가을 되면서 다 얼굴 뜯어냈어요. 요렇게 뜯어냈더니만은 이렇게 약간 적심처럼 생겼지만은 그래도 얼굴에 이렇게 얼굴 끝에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얼굴이 올라가지고 군데군데 완전히 그냥 얼굴이 그냥 이렇게 여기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얘가 물드니까 금이라서 그런지 색깔이 참 이뻐요. 이쁘죠? 요렇게 이뻐요. 어, 빛깔이 참 곱고 빨간 라인이 되게 이뻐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요 애기들이 이제 자라서 오늘은 이제 분갈이 해 주려고요. 요 카나리아 금을 분갈이 화분이 큰 게 마땅한 게 없어 가지고 여기 이제 풀분에 여기다 심어 줄 거예요. 여기다 이제 심어 주려고요.
요 풀분은 다이소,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분이에요. 화분값이 만만치 않아서 그냥 여기 풀분에다 심어 주려고요. 그럼 이제 화분에서 뽑아서 분갈이를 해볼게요. 아, 흙이 단단해져 가지고 잘 빠지지도 않아요. 어, 목대가 이렇게 약해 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만지기도 힘들어요. <laughs> 부러질까봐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이렇게 화분을 두드리면은 또 큰 것도 대품도 이렇게 쏙 빠집니다. 아, 이거 완전히 상토예요, 상토. 이렇게 에오니엄들 너무 상토에다 심으면은 여름에 있지, 여름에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흙을 틀어주고, 요즘은 이제 뿌리를 금방 내리기 때문에 활착을 하기 때문에 흙을 많이 틀어줘도 괜찮아요. 아, 이렇게 수영이 참 이쁜 아이인데, 아우, 여름에 세상에 여름에 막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이파리들이 다 말라 비틀어지는데 뭐 처음 키워보니까 원인을 알 수가 있어야지. 그래가 나중에 보니까 농장에다가 문의를 하니까 자기네도 다 그렇다고, 이게 여름에 너무 더우면은 그렇게 잎이 다 마른대요. 이쁜 화분에 심어야 되는데 여기다 심으려고요. 이렇게 모아서 심어. 이거 미소토예요. 프리티 우먼 다육님한테서 입영으로, 포천강자님 입영에서 프리티 우먼님 그 후원으로 여기 받은, 미소토, 미소토에다가 이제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에오니움들은 어, 개체수를 늘리려면은 이렇게 생장점 꼬집기라든가 잎딸기를 해주든지 사이사이를 어, 공간이 벌어지게 해주면은 자구도 잘 달고 이렇게 어, 개체수를 늘릴 수가 있답니다. 공장에서 심은 대로 그대로 둬가지고 이렇게 수형이 좀 퍼졌어요. 그래서 손으로 모으면서 이제 어, 배합토를 넣어주면서 그렇게 심어준 거예요.
애들 얼굴을 조금 이렇게 모아서 심어야 되겠어요. 너무 벌어져 가지고. 이 미소토가 이게 흙이 좋은 걸 사용해서 비싸다고 해요. <laughs> 근데 미소토를 얼마나 많이 보내줬는지.
프리티 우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보내주셔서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에오니움이 동양종이라 가지고 요즘 분갈이 하면은 어, 활착도 굉장히 빠르게 한 열흘 정도만 되면은 뿌리 활착을 해서 좀 분갈이 하기 좋습니다. 뿌리 없는 애이 사가지고 심어도 걱정이 없어요. 이렇게 감싸 안으면서 수형을 잡아줍니다. 화분이 커가지고 <laughs> 카나리아 금도 크고 화분이 커가지고 마사도 엄청 많이 들어가요. 요즘 마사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것도 만만찮아요, 가격이. <laughs> 또 가을철 분갈이 하니까 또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화분이 이쁜 화분에 심으면 훨씬 더 이쁠 텐데 <laughs> 대품 심을 화분이 없어요. 화분값도 웬간히 비싸야지. <laughs> 이렇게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수건이에요. 그 깊이가 있어가지고 에오니움 심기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위에 마사를 채워줍니다. 조금 수형을 이렇게 모아가면서 이렇게 흙을 넣어줘야지만 얘들이 이제 자리 잡으면 이렇게 아담하게 수형이 이쁘게 잡힐 거예요.
여름에 그때 잎 막 다 떨고 할 때 그때 생각하면은 <laughs> 정말 아찔합니다. 아유, 이거 어떻게 키우나 했는데 그래도 계절 바뀌고 선선해지니까 이렇게 이쁘게 어, 변해주네요. 완전 그냥 환골탈태입니다.
아유, 세상에.
<laughs> 이렇게 다육이들이 어, 변화무쌍하게 이쁜 모습으로 또 자라주니까 어, 또 키우는 보람도 있고 즐겁고 힐링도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또 다시 또 새로운 아이, 이쁜 아이 들이기도 하고 어, 그러네요. <laughs> 이제 에오니움 계절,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어, 겨울 동안 물도 이쁘게 들고 어, 이쁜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죠. 아유, 이거 색깔 한번 보세요. 참 이뻐요.
쩍벌이었는데 수형 많이 잡혔죠? 아, 이거 내려놓고 이렇게 이제 카나리아 금 분갈이를 완성하였습니다. 수형이 좀 모아졌죠? 이렇게 요즘은 금방 이렇게 활착을 하기 때문에 한 열흘만 하면 활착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장점 꼬집기를 해가지고 어, 완전히 얼굴이 많이 나와져 가지고 어, 다 크면은 어, 더 큰 대품으로 어, 자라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장점 꼬집기로 개체수 늘리기를 해주었습니다. 물이 드니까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로 변신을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나리아 금의 어, 개체수 늘리기와 적심하는 방법을 어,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유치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날 되세요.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